비상계엄 사태의 여파가 이어지는 가운데 경주에선 시민단체와 정당으로 구성된 경주시민행동이 출범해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금속노조 경주지부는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며 부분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경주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진보당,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경주시민행동을 발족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즉각적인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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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경주시민행동은 비상계엄령 선포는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반민주적 폭거이자 내란 행위라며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이 국민 주권을 회복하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근본을 흔들고 마비시킨 주범, 내란을 획책한 윤석열을 더 이상 방치했다가는 우리의 삶, 국가의 운명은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 명백합니다.
경주시민행동은 오는 14일 경주 봉황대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촛불 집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퇴진 운동에 노동계도 나섰습니다. 금속노조 경주지부는 경기 불황 속에 계엄 사태까지 이어졌고 비상계엄은 국민에 대한 반역이라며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또 금속노조 경주지부 소속 사업장은 이틀 동안 2시간씩 파업에 들어갔고 오는 11일부터 전면 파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계엄이 정말 현실화되면 정말로 경제가 망가집니다. 이번에 노동자들의 파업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 나라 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파업이고 그것이 윤석열 퇴진으로 반드시 이어져야 된다.
금속노조 경주지부는 국민의힘 김석기 의원 사무실에서 탄핵을 촉구하는 규탄 집회를 열고 지역 집회와 선전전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